울산의 한 요양병원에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병원 내 집단 감염이 지역사회로 번지는 양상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무더기로 나오면서 음압병상 부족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격상됩니다. 울산 주상복합 아파트 화재 원인이 규명되지 않은 채 수사가 일단락됐습니다. 경찰은 원인 조사를 계속 이어갈 예정입니다. 북구 약수마을 지역주택조합의 사업부지를 부산의 한 건설사가 공매로 사들이면서 사업이 좌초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칠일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해 동일 집단 격리된 울산 양지 요양병원에선 이틀 만에 확진 환자가 구십 명이 넘게 늘었습니다.
이들로 인해 지역사회에서 연쇄 감염이 발생한 사례까지 잇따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울산 남구 양지요양병원. 입원 환자 이백십일 명 중 삼분의 일에 달하는 예순여덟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모두 칠십 대 이상의 고령자들로 구십 대 이상도 열아홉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전체 환자 중 절반가량은 치매나 뇌경색 등을 앓고 있어 마스크를 쓰지 않은 채 입원 생활을 했습니다. 병원 직원도 스물다섯 명이 확진되면서 전체 확진자는 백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지상 십 층 규모의 이 요양병원에서는 병원 두세 개 층을 동일 병동으로 묶어 환자들을 돌봤는데 같은 직원들이 관리한 병원 사 층과 칠 층에 전체 확진 환자의 절반가량이 집중됐고 역시 하나의 병동으로 묶인 팔, 구, 십 층에서도 환자가 열여섯 명이나 나왔습니다.
한 병동이 한 삼 층을 다 같이 운영하고 있어서 목욕할 때도 같이 이제 모든 요양보호사가 같이 이제 투합이 돼서 이제 거기서 시키게끔 돼 있어서.
이 병원 환자 대부분은 고령인데다 위중한 확진자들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십이 명이 와상 환자가 있습니다. 이분들은 어, 거동도 많이 그 거동 이동 이송하기도 많이 그 불편한 사람들입니다.
요양병원 확진자들의 접촉자들도 추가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병원 내의 집단 감염이 지역사회로도 번져나가는 양상입니다. 이 같은 우려에 따라 울산시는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높이고 학교 등교 인원도 삼분의 일 이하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병원 직원 한 명이 포항시에서 확진된 데다 이미 지난 사 일에 퇴원한 환자도 양성 판정이 나온 것으로 나타나 지역 감염이 어디까지 확산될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희정입니다.
이렇게 확진 환자가 무더기로 나오면서 우려했던 음압병상 부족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울산대학교 병원에서 확진 환자들을 모두 수용할 수가 없어서 환자들은 병상이 비기만을 기다려야 하는 실정입니다. 울산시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발령하고 방역관리에 모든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울산 남구 양지요양병원. 확진 환자 구십이 명 가운데 칠십 명은 여전히 요양병원에 남아 있습니다. 울산대학교 병원의 잔여 음압 병상이 서른두 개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병상을 할당받지 못하는 나머지 환자들은 울산대병원의 기존 확진 환자가 퇴원하고 병상이 비어야 입원할 수 있습니다.
울산대병원의 그 잔여 병상 수가 한 삼십이 병상 정도 있고 일요일까지 어, 이십오 명이 어, 퇴원할 생각이, 퇴원할, 예, 퇴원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울산시는 급한 대로 경남 사천과 경북 양남에 있는 생활치료센터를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무증상 또는 경증 환자는 생활치료센터로 보내고 울산대병원은 중증 환자 위주로 재배치할 계획인데 문제는 이 중 경북권 생활치료센터가 다음 주부터 정상 가동될 것으로 보여 만약 이번 주에 무더기 환자들이 또 나오면 사실상 속수무책입니다.
이번 주만 고비가 넘어가면 신규 발생되는 확진자는 일단 생활치료시설로 중증이 아닌 이상은 일단 보내고.
울산시가 추가 확진을 막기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격상한 이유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로 유흥주점과 단란주점 등 유흥시설은 집합이 금지되고 노래 연습장은 오후 아홉 시 이후 운영이 중단됩니다. 또 카페도 실내 영업이 금지되고 결혼식장과 장례식장은 백 명 미만으로 인원이 제한됩니다. 울산시는 방역당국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도래하지 않도록 시민들이 방역수칙에 적극 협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영재입니다.
아르누보 주상복합 아파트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한 이후로 경찰이 두 달간 수사를 벌이는데 화재 원인은 결국 밝히질 못했습니다. 경찰은 수사 전담팀은 해산하지만 원인 조사는 계속된다고 밝혔습니다. 김문희 기자입니다.
지난 시월 울산 남구 주상복합 아파트에서 발생한 대형 화재. 강한 바람 탓에 불길이 순식간에 건물 꼭대기층까지 번지며 화재 진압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아들이 갑자기 불이 났다 그래서 저희 집은 커튼을 다 쳐놓은 상태인데 커튼을 열어보니까 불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경찰은 삼 층 테라스 나무데크에서 불이 시작한 것으로 보고 전담팀을 꾸려 수사에 나섰지만 화재 원인은 끝내 찾지 못했습니다. 삼 층 야외 테라스 나무데크 아래에서 담배꽁초 등이 발견됐지만 화재 원인으로 연결짓기에는 어려움이 있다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씨씨티비를 분석한 결과 불이 났을 당시 삼 층에 사람이 없었던 것으로 확인, 방화 혐의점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 열일곱 명 정도가 지금 거기에 분석을 했, 그 출입을 했습니다. 출입을 하고 실질적으로 그 부분에 산책도 하고 시간대별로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불이 났을 당시에는 그 주위에서 흔적이, 사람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위층에서 담배재가 떨어졌을 경우도 염두에 두고 실험해 봤지만 강풍이 불었던 상황을 고려하면 담배재가 테라스에 착지했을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불이 건물 전체로 확산된 이유는 건물 외장재인 알루미늄 복합 패널의 접착제 등 가연성 물질 때문으로 보이는데 이 아파트의 사용 승인 시점인 이천구 년에는 외장재에 대한 별도 규정이 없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은 소방시설도 정상 작동하는 등 위법 사항이 없었다며 수사 전담팀을 해산하고 관할경찰서에서 나머지 수사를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문희입니다.
부산의 한 건설사가 북구 중산동 약수마을 지역주택조합의 사업부지를 오늘 공매로 사들였습니다. 이 때문에 사업이 좌초 위기에 놓이자 조합은 건설사가 부도덕하다며 땅을 돌려달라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홍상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구 중산동 약수마을 일원입니다. 약수마을 지역주택조합이 오만 오천 제곱미터 부지에 구백다섯 세대를 짓기로 하고 지난해 울산시 건축위원회 심의를 통과한 곳입니다. 이 일대에 살던 주민들은 땅과 집을 팔고 대부분 이사를 나간 상태입니다. 그런데 토지를 구십 퍼센트 가까이 확보한 상태에서 갑자기 사업이 좌초될 처지에 놓였습니다. 부산에 있는 대한글로벌 인더스트리가 조합이 확보한 여든네 필지와 위 지상 건물을 사백삼십삼억여 원에 공매로 사들인 겁니다. 자금난을 겪어왔던 조합이 대출 이자를 체납하자 신탁사와 대주단 등은 이 땅을 공매로 내놨습니다. 조합은 또 지난 칠월 디더블유디라는 회사가 사업 부지 내 세 필지를 사들여 알박기를 하며 사업을 방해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약수조합 토지를 헐값으로 낙찰받기 위해 온갖 술수를 쓴 것에 대해 우리 조합원들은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조합은 지난 이천십오 년 설립됐으며 조합에 가입할 당시 평균 오천만 원을 냈고 일부 비용을 추가로 선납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대로 조합이 해산되면 조합원 오백여 명과 탈퇴한 조합원 삼백여 명은 각자 수천만 원의 피해를 입게 됩니다. 엠비씨 뉴스 홍상순입니다.
큐브뉴스입니다. 자일 대우 상용차 울산공장이 경영 악화 등을 주장하며 직원 삼백오십오 명을 정리해고한 것은 부당하다는 판정이 나왔습니다. 울산지방노동위원회는 지난 사 일에 열린 부당해고, 부당노동행위 구제신청 신문회의에서 사측의 부당해고를 판정했습니다.
정리해고에 반발하며 울주군 상북면 울산공장에서 육십 일 넘게 농성을 벌이고 있는 노조는 이번 부당해고 판정을 계기로 사측의 복직 이행 등을 요구하며 투쟁 수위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울산 지역 십팔 세 미만 자녀를 둔 워킹맘 고용률이 전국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의 이천이십 년 상반기 자녀 특성별 여성의 고용 지표에 따르면 지난 사월 기준 십팔 세 미만 자녀와 함께 사는 울산 기혼 여성의 고용률은 사십육 점 구 퍼센트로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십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오십이 점 삼 퍼센트보다 오 점 사 퍼센트포인트 떨어진 것이며 전국 평균 고용률과 비교해도 팔 점 육 퍼센트포인트가 낮았습니다. 울산시가 도심 융합특구 최종 후보지 두 곳을 선정해 국토교통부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일 순위는 케이티엑스 역세권 복합특화단지 일대이며 이 순위는 북구 시내지역을 포함한 중구 장현 도시 첨단 산업단지 일대입니다. 국토부는 이에 따라 이달 말쯤 두 곳 중 한 곳을 최종 입지로 발표하고 내년 일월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내년부터 삼백 인 미만 사업장에 대한 주 오십이 시간제가 시행되는 가운데 현대중공업 등 조선업계가 도입을 유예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조선 오사 협력사 협의회 연합회는 주 오십이 시간 시행에 대한 정부 건의서를 내고 고용유지와 경쟁력 약화가 불가피한 만큼 주 오십이 시간에서 빼달라고 공식 요청했습니다. 연합회는 이와 함께 숙련공이 필요한 특성상 특근과 잔업 없이 주 오십이 시간제를 지키면서 공정을 맞추기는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수능 이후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울산시 교육청이 타 지역을 오가며 논술과 실기고사 등을 치르는 수험생들에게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시교육청은 오는 이십이일까지 전국에서 육십만 건이 넘는 대면 평가가 실시될 것으로 보고 감염병 예방 수칙을 철저히 지켜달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울산과학기술원은 신입생 수시 전형을 전부 비대면 평가로 진행하며 울산과학대는 지정된 장소에서만 안전하게 실기시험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내일부터 초중고등학교의 등교 인원이 삼분의 일 이하로 제한됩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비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격상돼 오는 이십팔일까지 삼 주 동안 등교 인원을 제한하고 학사 일정을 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육십 명 이하의 유치원과 삼백 명 규모의 소규모 학교, 또 기숙사 운영 학교는 예외입니다.
울산지법 형사 삼 단독 김용희 부장판사는 사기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A씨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십일월 경기도 모 연수원에서 세 명에게 선거 자금에 투자하면 매달 투자금 십 퍼센트를 이자로 지급하고 또 사 개월 뒤 수익금 이십 퍼센트와 원금을 지급하겠다고 속여 모두 이억 삼천만 원을 뜯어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울산시민연대는 퇴직공무원 친목단체 지원 등 불효불급한 예산을 삭감해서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한 사업에 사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시민연대는 특정 단체 자녀에게만 주는 장학금은 형평성과 보편성에 맞지 않는다는 지적에도 천이백만 원이 그대로 편성됐고 국감에서 지적됐던 전국 최고 수준의 퇴직공무원 기념 금품액도 변화가 없었다고 비판했습니다. 대원 그린에너지와 한국동서발전, 경동도시가스와 에스케이건설 네 개 기업이 컨소시엄을 구성해 추진하는 수소연료전지 발전소 착공식이 오늘 북구 효문동 대원 에스앤피 본사에서 열렸습니다. 사업을 주도하는 대원 에스앤피는 내년 말 완공을 목표로 본사 부지 만 제곱미터에 천사백억 원을 투입해 액화 천연가스에서 수소를 분리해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소를 짓기로 했습니다. 발전소는 이십 메가와트급 규모로 오만 가구가 일 년간 쓸 수 있는 전기를 생산하게 됩니다. 로컬푸드, 즉 지역 농산물 직매장의 참여 농가와 연간 매출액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울산시에 따르면 로컬푸드 직매장에 참여하는 농가는 지난 이천십칠 년 천육백 곳에서 올해는 이천백육십육 곳으로 삼십오 점 사 퍼센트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매출액은 이천십칠 년 구십삼억 원에서 올해 십일월 말 기준 백칠십오억 원으로 팔십팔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인사혁신처가 주관하는 이천십구 년 공직윤리제도 운영 실태 평가에서 울산시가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이번 평가에서 울산시를 비롯해 대전시, 세종시, 부산교육청 등 여섯 개 기관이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울산시는 재산 등록 의무자 성실신고 유도 등 엄격하게 재산 등록사항을 심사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제사 회 울산장애인 인권영화제가 오늘 울산시교육청 대강당에서 개막했습니다. 전국장애인 부모연대 울산지부가 주관하는 이번 영화제는 오는 십오일까지 그저 함께 살아간다는 것을 주제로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과 관련한 여섯 편의 영화를 상영합니다.